어, 내 생각엔 너는 그냥 네 자리만 잘 지키면 돼. 아무도 너한테 대단한 걸 바라지 않아. 기대하지도 않고. 이 신입한테 기대라면 얼마나 하겠어. 아, 그럼 사수는 왜 있고 대리랑 과장은 왜 있는데? 애초에 다 대리하고 과장하면 되지. 야, 너 유치원생한테 곱셈 가르치는 거 봤어? 너는 그냥 유치원생이야. 그러니까 내가 뭔가 엄청 대단한 걸 해보이겠다, 이런 욕심은 좀 버리고, 아, 긴장도 이렇게 좀, 좀 풀고. 그냥, 아, 한 사람의 몫을 잘 해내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배우고 모르는 건 그때그때 물어봐야겠구나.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. 너가 실수한다고 아무도 너한테 욕 안 해. 오히려 막 너가 실수도 좀 해야 어, 선배들도 잔소리하고 그러면서 관계도 돈독해지고 그러면 선배들이 너 가르치는 맛이 나는 거야. 너는 너무 진지해. 아.